안녕하세요. 파도 위에 멋진 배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한 장으로 배 만들고 A4 종이 두 장으로 파도 만들어 볼게요. 빨간 배 만들게요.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번엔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여러 개의 선이 만나는 가운데를 한번 꾹 눌러주세요. 색종이 다이아몬드 형태로 놓은 후 아래쪽 모서리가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위쪽 모서리도 가운데 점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 가운데 한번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아래쪽에 세모 모양의 선을 따라 양쪽 색종이를 동시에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히게 돼요. 위에 솟은 색종이 그대로 눌러내립니다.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. 오른쪽 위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아래쪽으로 반 접어내립니다. 아래쪽에 접은 색종이를 다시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조금만 남겨두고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. 앞쪽에 있는 빨간 색종이를 살짝 들어서 오른쪽에 접은 색종이를 이렇게 안으로 쏙 넣어주세요. 아래쪽 뾰족한 모서리를 이 위쪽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. 뒤집어주면 멋진 배 완성이에요. A4 종이 두 장으로 파도가 있는 바다 만들어 볼게요. 두 장을 나란하게 똑같이 겹쳐주세요. 그리고 오른쪽 부분을 파도가 될 만큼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. 이 접은 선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종이를 돌려놔 줄게요. 가위를 이용해 접은 선보다 살짝 간격을 두고 이만큼씩 가위로 잘라줄게요. 접은 선까지 닿지 않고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세요. 끝까지 같은 방법입니다. 접은 선 위쪽으로 살짝 풀칠하고 아래쪽에 있는 종이를 접은 선 따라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. 위에 있는 종이 한 장은 아래쪽으로 다시 내려줄게요. 그리고 자른 종이를 하나하나씩 모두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말아주세요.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둥글게 말아줍니다.
두 A4 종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이 아래쪽에 풀칠하고 아래쪽에 있던 A4 종이 다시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. 같은 방법으로 자른 종이 모두 다 둥글게 둥글게 말아주세요. 파도가 넘실넘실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조금씩 매만져 줄게요. 두 A4 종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뒤쪽에 살짝 위쪽으로 풀칠하고 원래대로 붙여줍니다. 배 뒤쪽에도 풀칠하고 원하는 자리에 붙여주세요. 그리고 배경과 돛단배를 예쁘게 색칠해주면 멋진 파도 위의 배 완성입니다.